사랑해야 운명이다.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. 한국 에이치알디 대상 명강사 부문 수상자이자 희망 아카데미 대표인 저자의 시집이며 세상을 향한 사랑을 담았습니다. 여든일곱 편에 이르는 시와 각 작품에 걸맞은 사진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룹니다. 또한 짧은 시가 주를 이루고 있으며 화자 목소리는 길고 어려운 시만이 전부가 아님을 증명해줍니다. 독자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기지 않고 따뜻한 온기를 전하며 살아있는 한 희망은 유효하다는 진리를 전합니다. 무거운 철학적 질문이나 거창한 통찰은 없지만 현대인 누구나 공감할 만한 현실과 아픔, 그리고 이를 극복해야 하는 대답이 담겼습니다.